오늘은 제가 약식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약식을 간편하게 만들려면 그냥 압력솥에 한꺼번에 다 넣고도 할 수 있거든요. 요즘은 주로 그렇게 하는데요. 저는 엄마가 하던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찹쌀을 다섯 컵을 지금 세 시간 동안 불려놨어요. 불려서 물기를 빼놨거든요. 이거를 지금 찜기에 김이 오른 상태에서 어, 쪄줄 거예요. 뚜껑을 닫고 오십 분 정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찹쌀을 찌는 동안 그 들어갈 고명을 준비하고 있어요. 어, 밤을 이렇게 사 등분해서 잘라놨고요. 이거는 대추예요. 대추를 씨를 이렇게 이렇게 씨를 뺀, 뺀 상태거든요. 씨를 뺀 상태인 거를 먹기 좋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는 씨를 지금 빼서 여기에 들어가는 양념을 해서 넣을 때 물이 좀 들어가거든요. 물을 이 대추 씨를 여기 버리지 않고 우려서 달인 물, 이거를 국물을 쓸 거예요. 대추를 이렇게 우려줄 거예요. 불에 올려서 여기에 물을 한번 찬물을 뿌리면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쪄진 상태거든요. 오십 분 찔 건데요. 지금 거의 한 반 이상 쪄졌어요. 어, 물을 한번 이렇게 찬물을 부어주면서 한번 쪄주겠습니다. 또 뚜껑을 닫아서 네, 이십 분 정도 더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번거롭기는 한데요. 지금 이 양념을 해서 같이 버무려 놓도록 할게요. 물을 아까 대추물이거든요. 대추물 다섯 스푼, 또 이거는 꿀, 꿀 네 스푼, 설탕은 한 컵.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죠? 근데 너무 달지 않으면, 달, 너무 달아도 문제지만 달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간장이 다섯 큰술, 참기름도 다섯 큰술이에요. 참기름 다섯 큰술, 참기름 다섯 큰술, 계피가루가 반 큰술이에요. 반 큰술. 어, 소금이 좀 들어가야 돼요. 간장이 들어가지만 이것도 역시 간이 안 맞으면 싱거우면 맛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도 소금을 이렇게 소금을 반 작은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이렇게 비비듯이 버무리시면 돼요. 좀 어우러지게, 이게 어우러지도록 좀 이렇게 덮어서 어, 한 십오 분 정도 둘 거예요. 두었다가 마지막에 다시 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 밥에 간이 잘 배고 또 맛도 더 깊은 맛이 나요. 어, 밥솥에 하면 빠르고 편리하긴 하지만 이렇게 밥알이 조금 물에 따라서 더 질어질 수도 있고 약간 진짜 떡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찌면은 어, 물에 수증기로 뛰는 거기 때문에 밥알이 다 살아있어요. 물론 요즘에 좋은 밥솥은 다 밥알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음, 전에 하던 엄마가 하던 식으로 제가 좀 만들어 봤는데요. 이 맛이 음, 역시 시간을 들여서 공들여서 하는 음식이 그냥 쉽게 하는 음식과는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뿌려진 상태에서 대추, 대추 손질한 거 그냥 넣어주시고요. 또 밤, 밤도 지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놨거든요. 그 다음에 잣, 이렇게 같이 다 한꺼번에 버무려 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밤하고 대추에도 어, 맛이 배어들어요. 간이 지금 배어 있는 게 좀 전에는 양념들이 양념장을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덮어서 한 이십 분 정도 둘게요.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다시 또 찜기에 올려서 삼십 분 찌면은 완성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십 분이 되었어요. 음. 설탕도 다 넣고 다 넣고 섞은 게 잘 섞어졌어요. 그래서 이거 이 상태인 채로 어, 삼십 분을 다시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찜기에 올려서요. 쪄줄 건데요. 어, 또 이 뚜껑에서 수증기가 떨어져서 이 떡으로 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덮은 후에, 면보를 덮은 후에 이렇게 해서 수증기 떨어지는 거를, 물이 떨어지는 거를 방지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십 분 동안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삼십 분이 되었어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쪄졌어요. 잘 쪄졌는데요. 퍼서 식혀서 모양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따뜻할 때 이 틀에 삼각김밥 틀이거든요. 여기에 넣어서 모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와 밤이 골고루 들어가게 넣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간편하죠. 모양도 좋고 만들기도 쉽고요. 좀 어설프지만 이렇게 해서 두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은 어, 한참 동안 먹을 수 있어요. 찌지 않아도 지금 물렁하거든요. 그리고 식었고 이런 상태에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꺼내서 바로 그냥 자연 해동을 하면 이 상태가 그대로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드시면 되세요. 네. 시간은 좀 많이 걸렸지만, 어, 이렇게 맛있는 약식이 완성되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